자, 미래 교과서 209페이지 명제 파트. 자, 산술평균 기하 평균. 그냥 안 하고 지나가면 섭섭하니까 이거 한번 풀어볼게. 자, A가 1보다 크다. A가 1보다 크다. 문자만 보면 역수관계를 만들어낼 수 있고, A가 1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어차피 얘네들 둘 다는 양수. 정리하면 문자는 역수관계 가질 수 있고 양수관계고, 그럼 이건 산술기하 평균이야. 푸는 방법은 문자가 역수관계일 수도 있기 때문에 만들어내냐 안 되냐 보는 거야. 자, a-1분의 2 더하기 8a인데 요렇게 써놓고 만들어내자. 여기 마이너스 1 플러스 1 해서 요까지 하면 똑같아지잖아, 그지? 그러면 쓰면은 a-1분의 2 더하기 8에 a-1 그리고 더하기 8이겠지. 자, 이제 여기서 해야 될 것은 요 부분까지만 산술기하 평균 써먹으면 거기다 더하기 8 하면 되겠지. 자, a-1분의 2 더하기 8의 a-1은 크거나 같다 2 루트의 자, a-1분의 2 곱하기 8의 a-1이야. 이거 두 개 약분되지? 2, 8, 2, 16, 루트 안에 있는 거니까 나오면 4, 앞에 2까지 있으니까 8이 돼. 이게 무슨 말이겠노? 이 파란색 부분 네모친 것은 8보다 크거나 같단 말이지. 그렇다면 전체는 뭐보다 크거나 같대? 거기다 8까지 더한 거니까 이 전체는 16보다 크거나 같다. 그래서 최소값은 16이다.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213페이지. 제일 문제가 되는 거는 지금 23번 같은 거야. 이거는 범위를 묻는 거잖아. 이 범위를 묻는 거면 크다 작다를 찾아내는 것보다 등호를 붙일 수 있느냐 없느냐가 더 중요해. 자, 먼저 하나씩 봅시다. 필요 조건, 충분 조건 이야기를 막 해놨어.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, R은 Q이기 위한 필요 조건. 일단 이거부터 적어놓고 해야 되겠지. 자, PQR부터 풀자. P. X제곱이 A보다 작다. 그러면 당연히 X는 마이너스 A와 플러스 A 사이가 되겠지. 그 다음에 Q. 자, Q. 이거 3 넘겨서 인수분해 할 수 있지? 할 수 있다고 믿겠어. 이거 인수분해하고, 인수분해하면 2차 부등식 푸는 거니까 X는 마이너스 1에서 3 사이야. 그 다음에 R은 X가 B보다 작다가 돼. 요까지 했어. 이제 그 다음에 봐야 되는 거.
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. 자, 그러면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니까 앞에서 뒤로 화살표. 이 말은 무슨 말이겠어? 진리집합끼리만 본다 그러면 뒤에 게 더 크다 이 말이겠지. 그 다음 두 번째 거. R은 Q이기 위한 필요 조건. R, Q 필요 조건이면 뒤에서 앞으로. 자, 이것을 진리집합으로 나타내면 R과 Q가 있다면 R이 더 크다. 이렇게 되는 거겠지. 자, 그러면 이제 P하고 Q 관계 갖고 한번 풀고 R과 Q 관계 가지고 또 한번 풀고 그렇게 해서 AB의 범위를 찾아내면 돼. 자, 첫 번째 거. P가 Q 안에 들어가 있대. 그러면 수직선에서 Q 마이너스 1에서 3 사이야. 그럼 P는 마이너스 A에서 플러스 A까지 요 안에 들어가 있다고 하니까 요렇게 써야 되겠지. 자, 그러면 이제 어떻게? 얘네들 둘이 크기 관계 가지고 하고 얘들 둘이 크기 관계 가지고 하고. 자, 요거 보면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1보다 더 어떻게 돼야 되겠어? 커야 되겠지. 이거는 같아야 되겠지, 그자? 이거 지금 얘네들 둘이는 지금 둘 다 색칠이 안 되어 둘 다 경계값은 포함하고 있지 않잖아. 그럼 저거 쓰면 돼. 그럼 이거 풀면은 A는 작거나 같다 1. 하나. 그 다음 요거는 당연히 A하고 3하고 보면 3이 더 크겠지. 요렇게 되겠지. 이거 두 개 겹치는 걸 찾으면 얘네들 두 개 겹치는 걸로 보면 A는 작거나 같다 얼마? 1이 되겠지. 그럼 A의 최소값은 1이 나와. 자, 칸이 부족하니까 여기다 쓸게. 자, 두 번째 거는 R하고 Q가 있으면 이번에는 R이 더 크지? 그럼 이것도 수직선으로 그림을 그려보면 더 큰 거, Q부터 적자. Q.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3. 이게 Q야. 그런데 R이 더 크잖아. R은 B보다 작다고 했으니까 당연히 B가 여기 있어야 되겠지. 이게 말이 되잖아. 그러면 이것도 어떻게 하면 돼? 요거 두 개만 보면 되지. B는 3보다 크거나 같다. 그러면 A는 1이고 B는 3이다. 이렇게 나오겠지요.